안녕하세요. 백 세까지 공장주로 살자 백세공장주 부캐 백세빌딩주 조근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서울 서대문구 연희동에 소재한 빌딩 건물입니다. 연세대학교 인근의 대로변에 위치한 빌딩인데요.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건물은 서울 서대문구 연희동에 위치한 빌딩입니다. 연세대학교 인근의 일반 주거지역에 자리 잡은 근생 빌딩으로 주로 주거민들을 대상으로 한 업종에 적합한 건물입니다. 본 건물을 포함하여 주변에 크고 작은 상가와 주택들이 혼재되어 있는 전형적인 전통 주거지역이며 주민생활과 밀접한 상가들이 많이 입주해 있습니다. 요즘은 지역 내 단독주택을 개조한 음식점 또는 소매점이 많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경의중앙선 홍대입구역까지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있으며 강변북로까지 자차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왕복 이 차선 대로변 코너에 접해 있어서 차량 접근성도 좋습니다. 본 상가 건물은 총 두 필지의 대지 오백삼십칠 점 구 제곱미터 위에 건축면적 이백육십팔 점 일 제곱미터, 연면적 천칠백육십팔 점 사칠 제곱미터를 건축하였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팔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건축물의 용도는 제일, 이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주차 대수는 주차타워 열 대, 옥외 세 대, 합계 열세 대입니다. 현재 음식점, 요가, 사무실 등으로 사용 중이며 임대가 맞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구옥을 철거하고 이천십칠 년에 근생빌딩으로 신축한 비교적 새 건물입니다. 깔끔한 건물을 임대로 활용하다가 향후에는 투자 수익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빌딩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서울 서대문구 연희동의 빌딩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